생명선이 선명하게 뻗어가는 도중에 아무런 장애 없는 생명선은요, 가장 좋은 생명선을 봅니다. 안녕하세요. 고전의 한수 엄태범 티비입니다. 오늘 고전의 한수는 죽을 때까지 건강하게 살다 죽는 손금, 이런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요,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장수하는 것은요, 많은 사람들이 바라는 염원 중에 하나일 겁니다. 그러나 병으로 인해서 오래 살지 못하고 일찍 죽는 사람이 있는 반면 큰 병에 걸리지 않고 장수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손금 중에서 생명선은 주로 수명과 건강, 생로병사 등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손금으로 봅니다. 보통 생명선은 검지 아랫부분과 엄지 사이에서부터 시작해서 엄지 안쪽을 크게 반원형으로 둘러싸면서 손목까지 이어지는 굵은 손금을 말합니다. 생명선은요, 사람에 따라 다양한 형태로 뻗어 있습니다. 때때로는요, 한 개 아닌 두 개 이상의 선으로 연결되거나 중간에 꺾인 경우도 있습니다. 또한 미세한 선들이 집합하여 이어진 경우도 있습니다. 생명선이 선명하게 뻗어가는 도중에 아무런 장애 없는 생명선은요, 가장 좋은 생명선을 봅니다. 즉 지저분하지 않고 깨끗한 생명선은요, 보기 드문 길상의 생명선의 손금으로 봅니다. 그럼 죽을 때까지 건강하게 살다 죽는 손금은 첫 번째는요, 굵고 긴 생명선입니다. 나이가 들어 가족만큼 중요한 것이 건강입니다. 건강을 잃는다면 아무리 많은 재물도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활처럼 휘고 굵고 긴 생명선을 가진 사람은 강한 정신력을 가지고 있어서 어떤 어려움도 능히 극복하는 사람입니다. 또한 건강한 육체를 가지고 있어서 스태미나가 좋으며 활기가 넘치는 사람입니다. 따라서 이런 손금을 가진 사람은 건강하게 장수할 사람입니다. 성격은요, 손금선이 굵은 것처럼 생각하는 스케일이 크고 대담합니다. 그러나 일부 아집이 있고 무리하게 일을 추진하다 어려움을 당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이런 손금을 가진 사람은 무리하게 일을 추진하지 말고 순리대로 물 흐르듯이 모든 일을 처리하는 그런 습관을 지녀야 합니다. 둘째는요, 굵고 짧은 생명선입니다. 굵고 짧은 생명선을 가진 사람은 타고난 체력은 비교적 약하나 정신력은 매우 강한 사람입니다. 한번 질병이 찾아오면 그 질병을 극복하는데 긴 시간이 걸립니다. 그러나 자기 관리를 잘하여 건강을 유지해 나가는 사람입니다. 이런 손금을 가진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생명선이 차츰 길어져가는 그런 경향이 많습니다. 따라서 수명의 장단을 말하기는 곤란합니다. 이런 손금을 가진 사람의 성격은요, 명확한 인생관과 확고한 목표를 가진 사람입니다. 따라서 한 번 결정을 내리면 바로 실행함으로써 추구하던 목표를 달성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셋째는 굴곡이 커다란 생명선입니다. 중지 아래 세로로 기준을 잡았을 때 이 기준을 넘어서면 굴곡이 커다란 생명선이라고 합니다. 생명선의 굴곡이 커짐으로써 금성구의 언덕이 넓게 발달하게 됩니다. 금성구는요, 엄지손가락 뿌리 부분에 볼록하게 튀어나온 부분을 말합니다. 금성구는 체력 및 정력과 관련이 있습니다. 따라서 생명선 굴곡이 커서 이 기준선을 넘어선다면 웬만해서는 병에도 끄떡하지 않는 강인한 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건강한 신체를 가지고 있어서 장수할 운명으로 봅니다. 만약 여기에 더해서 두뇌선까지 진하고 길게 뻗어 있다면 더욱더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다고 했습니다. 두뇌선이 장수와 무슨 상관이 있냐 이렇게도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두뇌선은 곧 정신력을 의미합니다. 무엇이든 정신력이 강해야 합니다. 병에 걸리더라도 강인한 정신력이 있다면 병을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굴곡이 커다란 생명선과 뚜렷한 두뇌선을 가지고 있다면 지칠 줄 모르는 체력과 정신력으로 평생 건강하고 장수하게 산다 그랬습니다. 넷째는요, 우물정자 모양이 있는 생명선입니다. 생명선의 우물정자 모양의 문양은요, 건강이 점차 좋아짐을 나타냅니다.
우물은요, 많은 물을 한꺼번에 쏟아내지 않습니다. 시간이 다소 걸리지만 맑고 시원한 물을 끊임없이 쏟아냅니다. 따라서 이런 손금을 가진 사람은 건강상의 문제로 다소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그리고 질병에 걸리면 쾌유하는 데 많은 시간이 소요됩니다. 그러나 일정 시간이 지나면 반드시 건강을 회복하게 됩니다. 또한 주역에서는요, 물을 재물운으로 봅니다. 생명선에 우물정자 모양의 손금이 있으면 재물운이 있다고 봅니다. 샘물에 물이 샘솟듯 우물정자 모양의 손금이 있으면 재물도 샘물과 같아서 끊김없이 돈이 들어온다고 그랬습니다. 생명선에 대해서 면담을 하거나 강의를 하다 보면요, 생명선과 관련된 몇 가지 오해가 있습니다. 그중 대표적인 것이 생명선이 짧으면 오래 살지 못한다, 이런 말입니다. 일반적으로요, 생명선이 보통 사람의 손금보다 절반 이하거나 삼분의 일 정도 되면 짧은 생명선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생명선이 짧아도 다음 세 종류의 손금이 있다면 장수하는 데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첫째는요, 두뇌선이 선명하게 보이는 경우입니다. 짧은 생명선이 약한 기능을 두뇌선이 보충하기 때문에 장수하는 데 문제가 없습니다. 둘째는요, 운명선이 선명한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는 생명선이 운명선에 기대어서 오히려 장수하게 됩니다. 셋째는 이중생명선, 즉 보조생명선이 있는 경우입니다. 보조생명선이 주생명선을 보조해서요, 건강하게 장수하는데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럼 오늘 고전의 한 수는 여기서 마치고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